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바 엘머슨 전시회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모처럼 서초동의 예술의 전당에 가서 에바 엘머슨의 모든 그림을 보면서 정말로 마음에 행복감을 느낄 뿐만 아니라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고 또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고요. 그 그림을 보면서 힐링이 될 뿐만 아니라 정말 마음에 뭉클한 감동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그 그림을 감상하는 시간이 너무너무 마음이 뿌듯하고 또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작가의 가치관이라든가 그 작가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또 자연스럽게 자화상이라든가 또 우리 서울을, 한국을 사랑해서 한국에 대한 그런 그림도 여러 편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한국 정서하고도 많이 닮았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특별히 해녀입니다를 그곳에서 상영을 해줬습니다. 그 상영을 하면서 마음이 뭉클해서 정말 감동적이었는데요. 오면서 이 그림책을 두 권, 에바 알머슨의 그 그림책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 감동이 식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 그림책을 감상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좀 부족하지만 이 그림책을 통해서 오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 해녀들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엄마는 해녀입니다. 글 고희영, 그림 에바 엘머슨, 번역 안현모. 자, 해녀의 그림, 에바 엘머슨의 그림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죠? 이분은 정말 이 그림을 통해서 행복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해녀입니다. 극한 직업 중에 하나가 또 해녀일 수 있죠. 자, 한번 그림을 보세요. 여러분들 시간이 된다면 3월 마지막 주까지 하니까 여기에 꼭 그림 전시회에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에바 엘머슨. 책이 좀 길어서요. 자, 엄마는 해녀입니다.
그림 하나하나가 정말 감동적이어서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보여줄게요. 자, 엄마가 아이를 바다 그 속에서 아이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아이와 눈을 마주치며 있는 모습입니다. 보세요. 파도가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 바람이 불면 바다는 잠에서 깨어납니다. 바다가 기지개를 켜면 파도는 하얀 이를 드러내고 웃습니다. 파도가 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 자, 하얀 파도의 이는 좀 큽니다. 하얀 파도의 이가 좀 큽니다. 우리 집 지붕만큼 커다란 것도 나는 본 적이 있습니다. 하얀 파도의 입이 나를 꿀꺽 삼키는 꿈을 꾸다 살짝 오줌을 지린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면서 어떻게 하얀 파도가 지붕만큼 커서 꿀꺽 삼키는 꿈을 꾸면서 어떻게 했다고요? 오줌을 지린 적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엄마의 품에 안겨 있어요. 아이가. 뭐 보시죠. 엄마, 파도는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얘야, 바다는 더 무시무시한 곳이란다. 근데 왜 매일 바닷속에 들어가시나요? 아이가 이렇게 묻고 있어요. 매일 들여다봐도 안 보이는 게 바다의 마음인걸. 매일 들여다봐도 안 보이는 게 바다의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따뜻하게 아이를 안고 개가 나와 있고요. 자, 한번 보세요. 그림도 너무 아름답죠? 바다 위에는 색색의 공처럼 알알이 태왁들이 둥둥 떠 있습니다. 나는 바다를 감시하러 나왔습니다. 파도가 그 큰 이로 엄마의 다리를 개처럼 꽉 물고 안 놔줄까 봐서요. 저기 어디쯤 엄마표 꽃 태왁이 있을 텐데. 엄마표 태왁은 엄마만의 꽃 태왁입니다. 멀리서도 내가 금방 알아볼 수 있게 엄마는 엄마만의 태왁을 꽃무늬 천으로 더 씌웠답니다. 태왁이 꼭 호박처럼 생겼어요. 속을 다 파낸 호박처럼 태왁은 가볍답니다. 여기 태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닷가에 있는 것들도 잡아서 여기다가 넣기도 하고요. 여기 요 아이 엄마의 태왁을 꽃무늬 천으로 덮 씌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부처럼 그런 역할도 하고 있는 태왁입니다.
엄마는 해녀입니다. 제주 바다에 사는 해녀가 우리 엄마입니다. 이 에마 엘먼슨이 제주도에 가서 그 호텔에 와서 기사를 읽다가 이 해녀의 기사를 읽었다고 합니다. 그때 뭔가 마음에 뭉클한 게 와서 정말로 그 동생하고 함께 같이 제주도에 가서 제주도에 가서 해녀를 만나고 또 거기서 스케치도 하고 인터뷰도 하면서 이 책이 탄생되었습니다. 엄마는 잠수대장이라서 돌고래처럼 헤엄을 잘도 칩니다. 엄마는 건지기 대장이라서 물고기를 잘도 건집니다. 엄마는 따기 대장이라서 전복을 잘도 땁니다. 엄마는 줍기 대장이라서 미역을 잘도 줍습니다. 엄마는 잡기 대장이라서 문어를 잘도 잡습니다. 자, 여러분 아이들은 엄마에게 어떤 거를 붙여주나요? 우리 엄마는 어떻습니다. 이 아이는 엄마는 물고기도 잘 잘 건지고 전복도 잘 잡고 또 미역도 잘 줍고 문어도 잘 잡는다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엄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죠? 자, 그런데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왜 이해가 안 된다 그럴까요? 목욕탕 물속에서 목만 꼭 담아도 숨이 콱 막히고 가슴이 콕 조이는데 엄마는 어떻게 바닷속에서 머물 수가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목욕탕 물속에서 몸만 담궈도 숨이 차는데 우리 엄마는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답니다. 엄마가 물속에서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렇단다. 내내 숨을 참았다가 물 밖으로 나와 숨을 몰아내시지. 돌고래처럼 말이야. 호이, 호이. 그럼 이런 소리가 난단다. 그걸 숨비소리라고 한다. 호이, 호이 하면서 하는 거를 숨비소리라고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호이, 호이, 숨비소리, 호이, 호이. 엄마가 살아있다는 소리? 좀 마음이 뭉클하죠. 자, 저기 그물을 든 엄마가 걸어오고 있습니다. 엄마예요. 엄마의 그물이 출렁출렁 흔들립니다. 출렁출렁 흔들립니다. 엄마 뒤로 그물을 든 할머니도 걸어오고 있습니다. 할머니의 그물은 묵직묵직 땅에 닿을 듯 말 듯 합니다. 할머니도 해녀입니다. 제주 바다에 사는 해녀가 우리 할머니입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는 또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할머니는 엄마보다 키가 작습니다. 할머니는 엄마보다 손이 작습니다. 할머니는 엄마보다 눈이 어둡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할머니의 그물이 엄마의 그물보다 왜 맨날 더 늘어져 있는 걸까요? 아이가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엄마의 두 젖보다 훨씬 처져 있는 할머니의 두 젖처럼 말이지요. 그거야 할머니가 말하고 있어요. 할머니의 이 모습을 보세요. 보이나요? 할머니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거야 바다님 말씀을 잘 들으면 되는 거란다. 바다님 말씀이요? 그렇고 말고. 나는 알쏭달쏭 머리를 갸웃거렸습니다. 할머니는 쪼글쪼글 입매에 미소를 머금었습니다. 마치 입속에 혼자만의 비밀 사탕을 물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 할머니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바다를 떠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루라도 바다를 안 보면, 하루라도 바다를 못 보면 마음속에 출렁출렁 파도가 일었다고 했습니다. 멀미를 할 때에 울렁울렁 그런 기분이었을까요? 자, 할머니하고 또 누굴까요? 자, 엄마의 얘기입니다. 엄마는 할머니랑 달랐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할머니처럼 살기 싫었다고 했습니다. 바다가 지긋지긋 하다고요. 바다가 꼴도 보기 싫었다나요? 그래서 바다 건너 도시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다시는 바다로 안 돌아올 결심이었다나요? 그래서 엄마와 이 아이의 엄마가 헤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나요? 여러분들은 엄마의 삶을 보면서 엄마처럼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여러분도 있나요? 저도 우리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엄마가 너무 고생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엄마처럼은 안 살 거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우리의 자화상을 보면서 정말 나도 엄마처럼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보세요. 이 엄마가 뭐가 됐나요? 도시에서 엄마는 미용사로 일했다고 해요. 손님들의 머리카락을 가위로 자르고, 손님들 머리카락을 샴푸로 헹구고, 손님들 머리카락을 드라이기로 말리고, 손님들 머리카락을 빗자루로 쓸며 매일같이 반복된 하루를 살았다고 했습니다. 서걱서걱 가위질 쇳소리, 윙윙 드라이 모터 소리, 싸싸 머리카락 헹구는 물소리, 쓱쓱 머리카락 쓰는 빗질 소리. 어느 날부터 엄마는 귀가 아팠다고 했습니다. 미용실 안의 모든 소리들에 짜증이 치밀었다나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생활을 하면서 이런 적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이 그림이 저는 너무너무 마음이 뭉클했는데요. 바다는 잘 있을까? 파도도 잘 있을까? 이 아이, 이 엄마의 그 마음을, 자, 머리카락이지만 저는 꼭 탯줄로 연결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이 엄마가 소라 껍데기를 귀에다 대면서 호이 호이 숨비 소리, 호이 호이 엄마가 살아있다는 소리, 그 소리를 이 딸이 마음속으로 듣고 있습니다. 이 딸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림 너무 바닷속의 해녀의 모습, 웃고 있는 해녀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엄마는 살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할머니가 바다에서 살았던 것처럼, 할머니가 숨비소리를 냈던 것처럼 그렇게 할머니처럼 살고 싶어졌다고 했습니다. 바다로 돌아온 엄마, 파도 소리를 듣자 씻은 듯이 귓병이 나았다는 엄마, 할머니처럼 해녀가 된 엄마, 할머니 따라 매일같이 바다에 나가게 된 엄마. 아, 자, 바다의 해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엄마가 바다 깊은 데서 주먹 두 개를 향한 것만큼 커다란 전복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숨이 탁 막히고 가슴이 컥 조였는데도 바다 밖으로 나갈 생각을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전복이 너무 크고 돈이 될 것 같았으니까 잡으러 들어갔겠죠. 바위 틈 사이에 손을 더 깊이 넣게만 되더라는 겁니다. 엄마의 몸은 납덩이처럼 무거워져 갖고 바들 버둥을 치면 칠수록 바다가 엄마를 더 세게 바닥으로 잡아당기더라는 겁니다. 아, 안타깝죠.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는 찰나에 한번 보세요. 누가 나타났나요? 정신 잃은 엄마를 끌어올린 건 근방에서 물질을 하던 할머니였다고 했습니다. 하마터면 죽을 뻔했잖니. 내가 물숨 조심하라고 몇 번이나 이야기했니? 할머니는 놀란 가슴을 그제야 쓸어내렸다고 했습니다. 할머니의 입술이 시퍼렇게 물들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바다는 절대로 인간의 욕심을 허락하지 않는단다. 바닷속에서 욕심을 부렸다간 숨을 먹게 되어 있단다. 물속에서 숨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니? 물숨은 우리를 죽음으로 데려간단다. 저는 오늘 이 구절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바다는 절대로 인간의 욕심을 허락하지 않는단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죽음에 이른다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바닷속에서 욕심을 부렸다간 숨을 먹게 되어 있단다. 물속에서 숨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니? 물숨은 우리를 죽음으로 데려간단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오늘 이 한 구절, 우리가 세상에 또 어떤 일에 많은 욕심을 내고 그 욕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어가지는 않고 있는지, 우리가 숨을 못 쉬고 있지는 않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이 그림책을 통하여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오늘도 엄마가 바다에 나갈 차비를 하고 있습니다. 헤엄을 잘 치기 위해 물갈퀴를 챙깁니다. 물살을 잘 넘겨보기 위해 큰 눈이를 챙깁니다. 바다에 쑥 가라앉기 위해 돌 허리띠를 챙깁니다. 바위에 붙은 전복을 따기 위해 빗창을 챙깁니다. 해산물을 담아두기 위해 태왁과 그물을 챙깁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챙기고 있나요? 맞다. 공기통을 쓰면 되잖아요. 그게 편하고 안전한데 왜 안 쓰는 거예요? 그때 쑥에다 치약을 묻혀 엄마의 물안경을 닦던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들도 잘 알지. 그런데 말이다. 해녀의 바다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아름다운 약속이 하나 있단다. 약속이요? 어떤 약속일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들은 바다를 바다밭이라고 부른단다. 바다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바다밭이라고 부른단다. 그 밭에 전복씨도 뿌리고 소라씨도 뿌린단다. 아기 전복이나 아기 소라는 절대로 잡지 않는단다. 해산물을 먹어치우는 불가사리는 싹 다 치운단다. 바다밭을 저마다의 꽃밭처럼 아름답게 가꾼단다. 그 꽃밭에서 자기 숨만큼 머물면서 바다가 주는 만큼만 가져오자는 것이 해녀들의 약속이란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나요? 바다 밭이라고 부르는데 거기에서 절대로 아기 소라나 아기 전복은 잡지 않고 바다 밭을 꽃밭처럼 아름답게 가꾼다. 이 해녀의 말, 또 어떻게 해요? 바다가 주는 만큼만 가져오는 것이 해녀의 약속이란다. 해녀들의 이 철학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정말 이런 만큼만 가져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욕심 부리지 않고 또 그 일터를, 바다를 밭이라고 생각하고 아름답게 씨를 뿌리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늘 저는 너무나 마음이 울컥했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꿈을 위해서 또 일터에 어떤 씨를 뿌리고 있나요? 또 어떤 씨를 심고 있나요? 거기에서 무엇을 거두기를 원하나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일도 엄마는 바다로 나갈 것입니다. 내일도 할머니는 바다로 나갈 것입니다. 내일도 나는 바다로 나간 엄마와 할머니를 기다리고 또 기다릴 것입니다. 내일도 할머니는 잊지 않고 엄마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 자, 이쁘죠? 자, 해녀 산모녀가 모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욕심내지 말고 딱 너의 숨만큼만 있다 오거라. 저는 요즘에 많은 뉴스를 접하면서 그 욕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망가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오늘 이 그림책 한 구절이 저에게 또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울리는 한 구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욕심내지 말고 딱 너의 숨만큼만 있다 오거라. 어떤가요? 여러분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쓴이의 말이 담겨 있습니다. 또 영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납니다. 저는 엄마는 해녀입니다. 그 전시회 가서 이것을 영상으로도 보고 또 그림책으로도 보는데요. 너무나 영화 한 편을 본 것보다 더 감동적이고 또 이 글과 그림이 상호작용을 너무 잘하고요. 또 이 그림책 하나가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감동을 주는 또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인생의 철학이 담긴 나는 해녀입니다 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그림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